중국 뉴스는 CNV NEWS. 안녕하세요, 타미입니다. 지난 십팔 일과 이십 일 북한이 대륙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이씨비엠은 천구백오십칠 년 러시아에서 개발되었는데요. 미사일이 대기권 밖으로 나갔다가 재진입하여 목표물을 타격하기 때문에 대기권 재진입 시 칠천 도의 고열을 견디는 기술이 핵심적인 미사일입니다. 북한은 이천십 년 이후로 계속해서 미사일 기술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북한에서 최근 발사한 아이씨비엠의 사거리가 만 사천 킬로미터로 미국 본토까지 사정거리 안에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북한은 스스로 이러한 기술을 개발할 수 있었을까요? 미국 정부에서는 북한의 미사일 기술 원천이 러시아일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엔에이디에스에서 기술적 지원뿐만 아니라 개발의 모든 총괄까지 도와주어서 북한의 미사일 개발이 성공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실험이 점점 잦아지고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 주변 국가에서의 시선은 점점 좋지 않은데요. 중국 기사에서도 북한 미사일 시험에 대한 비판적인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이겼다고 생각하겠지만 일본과 한국의 무장에 박차를 가한 것이다. 한국과 일본은 북한이 군사력을 강화할 정당한 이유를 준 것에 감사할 따름이다. 그가 무슨 말을 하든지 한 가지 원칙을 준수하십시오. 한 푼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봐. 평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라는 댓글들이 있었는데요. 또 다른 댓글에서는 축하합니다. 친구가 강해서 다행입니다. 유일한 법적 동맹이자 혈맹입니다. 라는 댓글에 진실은 사정거리 내에 있다. 라는 댓글이 달려 베스트 댓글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북한 미사일에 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을 알아보았는데요. 중국에서도 북한의 도발을 점점 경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긴장감을 주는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멈추기를 바라며 오늘의 주제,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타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